안녕하세요. 투리샘입니다. 제일 장 노화에 따른 변화 질환 중 열 번째 마지막이네요. 심리정신계에 대한 질병과 그에 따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양보호개론 공부할 때 첫 번째 시간이었죠. 응, 요양보호사 대상자 이해에서 노년기에 대한 특성이 있었어요. 거기서 심리적 특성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되나? 우리 한번 다 봤는데 그거랑 똑같은 내용이었어요. 좋은 건 어떻게 된다? 감소하고 나쁜 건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그랬죠. 우울증 경향 좋은 거죠? 아니죠. 나쁜 거죠. 증가. 내향성 증가. 조심성 증가. 어, 조심성 증가하면 좋은데 그때도 얘기했죠. 아니라 그랬죠. 매사에 너무 신중해요. 그래가지고 결단이나 행동 같은 게 느려집니다. 조심성 증가 맞습니다. 경직성 증가. 경직성 뭐라 그랬어요? 융통성이 없다는 거죠. 새로운 방식을 거부하는 거예요. 생에 대한 회고의 그 경향. 아, 그땐 그랬지. 뭐 뭐 어떻게 했었지. 뭐 요거는 무슨 걸 도와준다 그랬어요. 응어리졌던 감소를 해소하고 죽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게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라고 했어요. 음. 그리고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 못 버리는 거, 그죠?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 그 다음에 의존성 증가. 우리 계속 공부하다 보면 똑같은 게 조금씩 반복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번에 공부했던 거 한 번 더 찾아보고 그렇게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질환은 뭐 뭐 있는가? 음, 우울증과 섬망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울증과 치매, 섬망과 치매가 서로 다른 점이 있어요. 그런 것들 비교해가면서 공부할 텐데요. 어, 비교하는 건 뭐다? 시험에 나오는 거다. 우울증. 우리 심리정신계 노화의 특성의 첫 번째가 우울증 경향의 증가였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울증이 제일 처음에 나왔고요. 노인에게 흔히 발생하지만 또 본인 스스로 자각하기는 또 어렵고 주변 사람들도 뭐 발견하기 쉽지 않고요. 혼자 거주하는 경우가 많아 방치되기 쉽다고 합니다. 맞죠? 요즘에는 거의 뭐 혼자 사시죠. 원인으로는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 그 다음에 발견되지 않은 뇌경색이 있거나 혹은 뇌혈관 질환이 있을 때, 또 치매일 경우에도 우울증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증상, 어, 우울하고 슬픈 기분이 잦죠. 음, 우울감은 크게 드러나지 않는데요. 이런 기분이 많이 들어요. 매사에 관심이 없고 즐거운 것이 없음.
불면 혹은 과도한 수면, 우리도 그렇죠. 잠을 우울할 때는 잠이 많이 오거나 아니면 잠이 안 오거나, 소화불량, 두통, 체중 변화, 식욕 변화 이런 게 있을 때 혹시 이게 머리가 정말 아파서 그런 것보다 우울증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셔도 좋겠죠. 노인의 우울증은 건망증 등 인지장애 증상이 두드러질 수 있으므로 치매와 감별해야 돼요. 조금 어렵죠. 이런 게 감별하기가. 우울증 치료 및 예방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 우울하시면 정신과 외래 방문하셔가지고요. 상담도 받고 약물 치료도 해야 됩니다. 주변의 긍정적 지지, 스스로 극복이 어려워요. 노인분이 되면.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조금이라도 있지만 이제 나이가 드시다 보면 더 어렵기 때문에 주변에 긍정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대상자의 느낌, 분노를 인정하고 수용하며 언어로 표현하도록 도우셔야 됩니다. 맞죠? 주변의 긍정적인 지지라고 했으니까요. 대상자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신뢰관계를 형성하도록 하고요. 모임 등 사회적 활동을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햇볕을 받으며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우울증 증상이 조금이라도 나아지실 수 있습니다. 우울증과 치매 중요합니다. 우리 치매 뒤에 가면 또 배울 건데요. 여기서도 한번 봅시다. 우울증은 급격히 발병해요. 그죠? 치매는 어때요? 서서히. 맞죠? 조금씩 조금씩 까먹다가 점차 진행하죠. 우울증은 짧은 기간이지만 치매는 긴 기간이에요. 그래서 치매 걸리면 긴병에 효자 없다고 끝에는 안 좋다고 하잖아요. 긴 기간, 우울증은 짧은 기간입니다. 우울증은 정신과적 병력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이 더 쉽게 되겠죠. 치매는 과거 정신과적 병력이 없어요. 맞아요. 치매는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질병이지 뭐 과거 정신과적 병력은 관계가 없습니다. 우울증은 기억력 장애를 호소하지만 치매는 어때요? 어, 나 괜찮아. 뭐 깜빡한 건데. 나 기억력 문제 없어. 나 잘 기억해. 너 이름은 뭐고, 너 이름은 뭐고 옛날에 어쩌저쩌 했잖아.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치매는 본인이 기억력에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울증이에요. 뭐 묻잖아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만사가 귀찮죠. 모른다 대답하는 경우가 많아요. 치매는 어때요? 모르면 안 되죠. 자기는 괜찮은데. 근사치의 대답을 합니다. 오늘 날짜 뭐예요? 여름이에요? 겨울이에요? 우울증은 몰라. 귀찮습니다. 만사가 대답하기. 치매는 어때요? 오늘 뭐 삼월 십일이었나? 뭐 봄 지났으니까 여름인가? 뭐 이런 식의 근사치의 대답을 하죠. 그다음에 우울증은 인지기능 저하 정도의 편차가 심해요. 이래 괜찮았다가 말았다가 괜찮았다 말았다가. 그렇지만 치매는 일관된 인지기능의 저하입니다.
우울증은 단기 기억, 장기 기억이 동일하게 저하돼요. 최근 기억과 멀었던 기억이 동등하게 저하되는데 치매는 어때요? 옛날 이야기는 잘하죠. 어제 이야기는 잘해요? 못하죠. 단기 기억이 심하게 저하됩니다. 우울증은 우울증이 먼저 시작해요. 우울한 감정이 먼저 들면서 저하되고 막 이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렇지만 치매는 어때요? 기억력 저하가 먼저 시작됩니다. 이거 두 개 한 번씩 꼭 비교해서 읽어보시고요. 섬망. 그럼 섬망이 뭐냐? 섬망은 의식장애로 인해요. 주의력이 저하, 그 다음에 인지기능 전반적인 장애와요. 정신병적 증상인 거예요. 어, 얼마나 심하면 맞죠? 정신병적 증상이라고까지 했겠어요. 인지기능 전반의 장애예요. 시간, 날짜, 그 다음에 여기 어딘지 모르고요. 그 다음에 사람도 누군지 몰라요. 어, 그런데 약간 막 때리고 꼬집고 그런 증상까지 심하게 일어나고 혼자 앉아서 많이 중얼거린다던가 아니면은 지금 낮인데 계속 주무시다가 밤에 깨가지고 여기 어디니까 나 밖에 나가야 된다 막 이래가지고 옆에 사람도 섬망 증상이 있으면 매우 힘들답니다. 이 섬망은 그래도 다행히 수시간에서 수일에 거쳐 나타나는데요. 어떻게? 급격하게 발생합니다. 어, 그 다음에 증상 기복 또한 심합니다. 괜찮았는데 오늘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보고 어떤 사람은 못 봤어요. 근데 그럼 본 사람은 어떻겠어요? 어, 너무너무 심하더라. 어떡하지? 이랬, 이랬는데 못 본 사람은 괜찮던데 왜 그래? 어, 그럴 수 있는 게 바로 섬망입니다. 수시간에서 수일이니까요. 급격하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 섬망의 원인으로는요, 인지손상, 치매, 고령, 우울 뭐 이런 것도 있을지언정 만성 신부전, 탈수, 영양부족, 과다음주, 시력손상, 약물 사용, 그 다음에 오랜 침상 생활 하시고요. 오랫동안 또 실내 생활 하시거나 억제제를 사용했을 경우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다. 이런 말은 또 무슨 말일까요? 이런 거 없어지면 없어진다는 거예요. 지각장애, 편집망상, 정서불안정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섬망의 치료 예방입니다. 이 빨간 줄 많죠? 중요합니다. 섬망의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이면 치료하도록 합니다. 아까 전에 신기능 부전이라던가 탈수, 영양 부족 뭐 이런 거 있었죠. 그럼 영양 부족이면 영양을 주면 되고, 탈수면 물을 주면 되고, 그죠? 과다 음주면 술을 끊으면 되고, 맞죠? 이런 거 있으면은 치료하십시오. 그런데 원인이 교정되더라도 증상이 일정 기간 지속될 수 있거든요. 그때는 요 일 번에서 육 번까지 비약물적인 요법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죠. 첫 번째, 지남력 유지입니다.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열어두셔야 돼요. 지금 낮이라는 걸 알려주셔야 되죠. 시간 개념 없다 그랬으니까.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합니다. 또한 개인 사물, 사랑하는 사람 사진, 달력이나 시계 뭐 요런 것도 옆에 두시면은 시간을 알 수 있겠죠. 일상생활 절차, 규칙 등을 어떻게 해요? 반복적으로 알립니다. 지금 뭐 할 시간이에요? 지금 뭐 해야 하는 거예요? 계속 얘기해 줍니다. 신체 통합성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스스로 하도록 하세요. 말로 지지하면 됩니다. 능동적 관절 운동, 목욕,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왜 별표냐? 예시에서 자꾸 수동적 나와요. 수동적 말고 능동적입니다. 개인의 정체성 유지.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는 사람에게 자꾸 접촉하는 사람의 수가 늘면요, 더 헷갈리고 더 힘들어요. 그래서 접촉하는 사람의 수를 줄이고 뭐는 해라? 가족 구성원이 자주 방문을 하도록 격려를 합니다. 네, 아는 사람은 괜찮아요. 가족 구성원이 자주 방문하도록 격려합니다. 접촉하는 사람의 수는 줄이는 거고요. 가족 구성원은 자주 방문하도록 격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초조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단호하되 부드러운 목소리로 하셔야 됩니다. 단호하고 화나고 단호하고 시끄러운 목소리 아니에요. 착각 및 환각 관리, 현실을 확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요. 야간의 혼동 방지예요. 요것도 중요해요. 불을 켜둔다고요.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을 치시고요. 불은 켜두셔야 돼요. 어, 혼동 방지하기 위해서 불은 켜두셔야 돼요. 어, 밤이니까 불은 꺼줘야지 헷갈린다며 이럴 수 있지만 어, 착각하고 혼돈하기 쉬워요. 밤에 불까지 꺼놓으시면. 그래서 불은 켜둔다입니다. 자, 헷갈리지 마세요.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하고요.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은 치되 불은 켜둔다. 아, 또 나왔어요. 비교. 비교는 뭐다? 중요하다. 치매, 아까도 말했죠. 서서히 나타나요. 천천히. 어, 그런데 섬망은 갑자기 약간 급격하게 나타난다 했죠. 그 다음에 섬망은 급성이지만 치매는 만성이에요. 섬망은 아까 치료된다 그랬죠. 대체로 회복됩니다. 그렇지만 치매는 대부분 만성으로 계속 진행이 되죠. 섬망은 초기에 사람을 못 알아보지만 치매는 어때요? 나중에 사람을 못 알아봅니다. 섬망은 신체 생리적 변화가 심해요. 갑자기 걷지 않는다던가 기저귀에 소변을 막 본다든가 있지만 치매는 신체 생리적 변화는 적어요. 점점 나타나겠지만요. 섬망은 의식의 변화가 있어요. 그렇지만 치매는 말기까지 의식의 변화는 적어요.
의식의 변화. 섬망은 주의 집중이 매우 떨어지지만 치매는 주의 집중은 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치매 환자들 사회복지사 선생님하고 그림도 예쁘게 그리시고 화투도 치시고 막 이러시지만 섬망 환자는 그럴 순 없어요. 섬망은 수면 양상이 매우 불규칙해요. 치매는 개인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섬망의 증상, 치매의 증상, 이것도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우울증과 섬망 그리고 배울 치매 세 가지 질환은요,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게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개별적으로 중요한 걸 외워주셔야 됩니다. 우울증은 이렇게 식욕 변화, 체중 변화, 두통, 소화불량 등이 이제 신체적 증상으로 나타나서 호소를 하는 경우도 많고요. 대상자의 느낌을 우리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인정하고 수용하고요. 언어로 표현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또한 대상자에 대해 지속적 관심을 갖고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모임 등 사회적 활동을 늘리고 햇볕을 받으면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함으로써 우울증을 이겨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섬망은 의식장애예요. 어, 그로 인한 주의력 저하, 인지기능 저하, 그 다음에 정신병적 증상까지 있다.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든 겁니다. 섬망은 뭐 인지기능 손상, 뭐 치매 고령 때문에 있을 수도 있지만 질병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억제제 사용, 오랜 침상생활 뭐 이런 걸로도 섬망이 생길 수 있다 했으니까 요런 게 없어지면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급격하게 발생되고 증상 기복이 심하고 원인을 제거하면 어떻게 된다? 치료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원인이 교정되더라도 증상이 일정 기간 지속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비약물요법이 도움이 된다고 했죠. 그 비약물요법 뭐냐? 이게 제일 중요할지도 몰라요. 비교하는 거 다음으로. 지남력 유지해요. 낮에는 창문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하고요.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쳐요. 어둡게. 하지만 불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섬망 환자. 불은 켜주시라 했어요. 뭐 밝게는 안 켜놔도 간접 조명이라도 불은 켜두셔야 됩니다. 왜냐? 낮과 밤에 수면 양상 어떻다 그랬어요? 엉망진창이라 그랬죠. 어, 그래서 불은 켜두시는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달력 시계 뭐 이런 거 근처에 꼭 두시고요. 일상생활 절차, 규칙을 어떻게 알려? 반복적으로 알려주시고요. 스스로 하도록 말로 지지하시고요. 능동적 관절 운동 하시면 돼요. 목욕, 마사지 제공입니다.
접촉하는 사람의 수는 어떻게 해라? 줄여라. 그렇다고 가족 구성원은 방문하지 못하게 하면 안 되고요. 가족 구성원, 원래 아는 사람은 자주 방문하도록 격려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환자를 대해 주시면 환자의 섬망 증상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으니까 요 섬망에 대한 거는 꼭 한 번, 두 번, 세 번 읽고 가세요. 저는 그나마 이 질환 부분이 조금 더 재밌고 빨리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또 싫은 사람은 되게 싫을 것 같아요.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치매, 뇌졸중, 파킨슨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또 몇 가지 중요한 거, 기초적인 거 하고 나면 이것도 끝이에요. 금방 끝나죠. 다음 장 넘어갈 때까지 조금만 힘내세요. 오늘도 감사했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